시인인 김춘수 씨의 꽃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를 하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 하나의 꽃이 되고 싶다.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꽃이 되었다. 이런 시입니다. 이스라엘은 목자들이 양에게도 이름을 불러줍니다. 점박아, 똘똘아, 꽃순아 이렇게 이름을 불러주면 양들이 주인을 따라옵니다. 개들에도 이름이 있죠? 우리나라 제가 어렸을 때는 쫑, 메리 그게 대표적인 이름이었고 가끔 해피 뭐 그런 이름 줬는데 요즘은 뭐 이름이 아주 다양해졌습니다. 저희 아파트 아래층에 사는 사람은 개에게 이름표 목걸이를 해줬는데 김꽃님 그렇게 해줬습니다. 성도 붙여줘요. 성도. 김씨로 김꽃님하고 이름을 붙여줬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 개 짐승한테도 이름을 붙여주는데 하물며 뭐 사람이겠습니까? 사람도 이름을 불러주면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름이 거의 사라졌어요. 저도 이름을 부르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보, 아빠, 할아버지, 교문 목사님, 그렇죠? 또는 동료들한테는 박목사, 뭐 밖에 나가면 어르신 그래요. 어르신, 어느덧 어르신이 됐어요. 병원에 가면은 간호사 아가씨들이 아버님, 아버님 하고 불러요. 아버님, 아버님. 한 번은 여기 사거리에 가서 <clears throat> 침을 맞으러 갔더니 간호사 아가씨가 아버님, 아버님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 그럼 나는 따라, 따라 그래야 되겠네요. 그랬더니 자기도 기가 막힌지 그러세요 하면서 웃더라고요. <clears throat> 하여튼 아버님, 아버님 소리 여러분 따라, 따라 이제 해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하여튼 이렇게 이름이 <laughs> 없어졌는데 가끔 옛날 친구를 만나면은 이름을 불러줘요. 인수야 하고 불러주면은 굉장히 낯설고 어색합니다. 그러면서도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이름을 불러주는 순간 꽃이 됩니다. 사랑이 되고 인격이 되는 겁니다. 이번 이번 파리 올림픽에서 안세영 선수가 배드민턴으로 금메달을 받고 그 자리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이 순간을 끝으로 대표팀과 함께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 안 선수는 중국 항저우 아시안 게임에서 부상을 크게 입었던 것 같아요. 많이 힘들었는데 대표 대한협회에서 관리를 소홀히 한 것 같습니다. 야야, 괜찮아. 메달을 따야 돼. 메달을 먼저 따야지 사람 대접받아. 이렇게 한 사람의 인격으로, 한 사람의 생명으로 존중하지 않고 그냥 너는 메달을 따는 존재, 메달을 따는 기계, 그 정도로만 취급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의 인격이 아닌 기계나 부속품으로 취급되는 데 대한 실망과 분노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한 개 하나의 인간으로서 인격적인 대우를 받지 못하면은 굉장히 분노하게 되죠. 존중받을 권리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948년 유엔 총회에서 제정한 세계인권선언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6조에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평등하며 모든 사람은 법 앞에서 한 사람의 인간으로 인정받을 권리가 있다. 인간 존엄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1776년 미국 독립선언서에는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생명과 자유와 행복의 추구권이 있다. 어떤 정부이든 이러한 목적을 파괴할 때는 정부를 개혁하거나 폐지할 수 있다. 사람이 우선이라는 것이죠. 우리 대한민국 헌법 제10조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인간이 먼저고 인간 존중을 모든 헌법이나 선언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래서 정치하는 부분이나 경제하는 사람들이나 또 문화나 체육하는 사람들 모든 방면에서 인간이 우선시되고 인간이 먼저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베드로는 어부죠. 어부는 고기를 잡는 것을 낙으로 삼습니다. 고기를 많이 잡아야 되겠죠. 그래야지 먹고 살고 가정이 뭐 필요한 것도 구입을 합니다. 우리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살고자 하는 목적과 같은 것이에요. 베드로의 생애 목표는 고기를 많이 잡는 거예요. 거기에 성공과 실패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물고기라는 건 어떻습니까? 물고기는 물속에 있으면 살고 물 밖으로 나오면 죽잖아요. 그러니까는 베드로는 생명을 죽이는 일을 업으로 삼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람은 물속으로 들어가면 죽고 물 밖으로 나오면 살아요. 그래서 사람을 취하라는 것은 바로 이 죄의 바다, 죽음의 바다 속에 있는 인간을 건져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로 생명을 누리게 하라는 것입니다. 바로 주님이 바로 이러한 일을 하셨고 이러한 일을 하러 오신 것이죠. 우리를 위해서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의 짐을 지시고 우리를 죄의 바다, 죽음의 바다에서 건져내는 일을 하신 겁니다. 주님이 먼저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셨고 사람을 취하는 임무를 하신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내가 바로 너도 나와 같이 이 일을 해야 한다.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라는 것이에요. 사람을 먼저 생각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이 <clears throat> 사회운동가이며 생태 이 철학자인 조애나 메이시라고 하는 여자가 이 티베트 여행을 하면서 겪은 일입니다.
이 티베트는 이 히말라야 산이 있는데 그 산을 넘으면서 짐들을 이제 가지고 가야 되는데 짐꾼들이 있어요. 옛날에 우리 지게꾼이 있었죠? 지게꾼이 이 지게를 지고 짐 날랐잖아요. 거기는 산길이니까 사람이 무거운 짐을 삭슬 받고 날라줍니다. 근데 하도 어려서부터 이 무거운 짐을 지다 보니까 키가 자라지를 못하고 그래서 이제 이게 몸이 등이 굽었어요. 근데 한 번은 어떤 그 남자가 아주 빼짝 마른 남자가 무거운 짐을 지고 다리가 이게 안짱다리가 돼가지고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산길을 이제 걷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참 딱합니까 보기에. 그냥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사람에게 가까이 가까이 다가왔을 때 나마스테, 나마스테는 안녕하십니까 그런 뜻이에요. 나마스테 하고 인사를 하면서 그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쳐다봤습니다. 그 얼굴을 보는 순간 주름진 남자의 얼굴에서 옛날 자기 어머니의 얼굴이 그 얼굴에서 보인 거예요. 자기 돌아가신 어머니의 얼굴과 남자의 얼굴이 겹쳐서 이렇게 보인 겁니다. 어머니와 같은 감정이 밀려 들어온 거예요. 그런 어머니를 본 순간의 기쁨과 그 어머니가 어려움을 당하는 고통의 감정이 같이 밀려오게 된 거예요. 이건 자기 어머니 얼굴이 거기 보이는 순간, 우리로 말하면 주님의 얼굴이 보이는 거죠. 주님의 얼굴. 그 어머니 얼굴이 보이는 순간 그 남자의 얼굴을 가서 만져주고 싶고 또 무거운 짐을 함께 지고 싶은 그런 그 감동이 일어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짐꾼에 대한 동정과 연민의 마음이 깊이 우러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남자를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저 남자는 언제쯤 집에 도착할까? 그곳에는 그를 반갑게 맞이할 사랑하는 가족이 있을까? 거기에는 식사와 편안한 휴식 자리가 있을까? 생면부지의 사람 아니에요? 그 지나가면 그만인데 그러한 그 연민과 동정의 감정, 어머니의 얼굴이 거기에 교차되는 순간 말할 수 없는 연민과 사랑의 감정이 거기에 오면서 그는 하나의 지나가는 짐꾼, 하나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의 인격과 하나의 생명과 하나의 사람, 존중받을 사람으로 그렇게 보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그저 하나의 이용 대상, 하나의 사물, it, 그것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가 바로 내 어머니이며 내 아버지이고 나의 형제며 나의 동생이고 바로 주님이시다. 거기에서 바로 사랑을 보고 연민을 보고 공감하는 마음을 가질 때 그것이 바로 사람을 취할 수 있는 그의 능력이 생기고 사람을 취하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 천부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해주지 않았습니까? 우리를 그저 하나의 이 물질로, 물건으로 보지 않고 우리를 끝없이 사랑하시고 연민을 갖고 동정하시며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리며 구원하신 사랑의 주님이시죠. 끝없는 사랑과 동정으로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사랑해 주셨습니다. 내가 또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며 너로 인하여 너를 잠잠히 사랑하며 너를 즐거이 부른다. 우리를 끝없는 사랑으로 하나의 대상이 아닌 인격으로 하나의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 주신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전서에는 그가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친히 나무에 달려서 죽으신 우리를 인격과 사랑으로 대해 주심으로 오늘 우리는 꽃이 되고 사랑이 되는 겁니다. 또 우리는 하나의 존중받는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도 내가 한 것 같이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천하보다 귀한 생명으로 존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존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라. 그것이 바로 사람을 취하는 길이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clears throat> 뇌신경학자가 최근에 발견한 건데 우리 사람에게는 거울신경이라, 거울신경. 영어로 mirror neuron, mirror neuron. 이것은 우리 거울신경은 우리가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볼 때 이 뇌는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슬퍼할 때 내 뇌도 내가 슬픈 것처럼 슬퍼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기뻐할 때 내가 기뻐하는 것처럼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울처럼 반사한다. 그래서 거울신경. 여러분, 슬픈 영화를 보면 어때요? 슬픈 드라마를 보면은 눈물 나잖아요. 요즘은 이제 저도 눈물이 많아져 가지고 자주 웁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여튼 좀만 보다가 옆에서 보면 또 창피하니까 슬쩍 이제 방에 들어가서 울고 또 나오고 그래요. 슬픈 영화를 보면은 내가 슬픈 것처럼 울잖아요. 또 올림픽에 어제 탁구를 봤는데 탁구 동메달을 땄습니다만은 내가 하는 것처럼 막 흥분이 되고 긴장이 되고 손에 땀이 지게. 그래서 이것이 거울신경, 반사하는 신경, 반사. 남의 하는 것이 나와 같이 느낌, 이게 공감하는 능력이에요. 공감 능력. 그런데 이 공감하는 능력이 사람에게 행복을 줘요. 잘 공감하는 사람일수록 행복한 사람이에요. 남이 슬퍼할 때 같이 슬퍼하고, 남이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하고, 남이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할 때 그 공감의 능력이 많을수록 그 신경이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무신경한 사람, 남이야 죽든 말든 뭐 돼지든 말든 먹든 말든 나는 아무 상관없어. 무신경한 사람, 이 사람은 이 불행한 사람이죠. 감정이 죽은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할 때 그것은 바로 나에게 그렇게 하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동정과 연민을 갖는 행위는 바로 나 자신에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하나의 인격과 하나의 생명으로 대해주는 것은 바로 나 자신을 그렇게 대우해주는 것이에요. 다른 사람에게 한 행동은 바로 나에게 한 행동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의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 사람을 취하는 행동은 바로 내가 나를 구하는 행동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죠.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대접하는 대로 대접받는 것이고 사람을 인격으로 보는 대로 내가 인격을 받는 것입니다. 여기에 바로 우리의 행복과 생명과 풍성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는 참으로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다 타인에 대해서 이렇게 타인을 볼 때 내 부모와 형제를 보는 것처럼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사람에게서 그리스도를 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럴 수 있다면 그 힘의 원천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깊은 데로 가는 것이에요. 기도의 깊은 곳, 은혜의 깊은 곳으로 갈 때 우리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사람에게서 부모와 형제로 볼 수 있고 그리스도로 볼 수 있는 그 저력이, 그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깊은 곳은 바로 주님을 만나는 것이요, 거기에서 바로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라 말씀하셨죠. 그래서 베드로가 깊은 곳으로 가서 고기를 잡고서는 뭐라 그럽니까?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자기를 알게 돼요.
주님을 만나는 그 자리가 바로 나를 아는 자리예요. 나는 사랑할 수 없는 존재고, 나는 사람을 취할 수 없는 존재고, 이기적인 존재고, 악한 존재고, 더러운 존재임을 알게 되는 것이죠. 결코 사랑 안에 살지 못할 그런 존재임을 알게 되고, 주여 나를 도우소서, 나를 붙드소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주소서 하고 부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깊은 곳에서 깊은 곳을 갈 때 우리는 거기서 바로 자기를 발견하게 돼요. 요나가 스올의 뱃속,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요. 나는 정당하다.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 하니까, 아, 나는 싫어요. 그 니느웨 그런 앗수르 놈들, 그 놈들을 악독한 놈들, 이 악한 그 더러운 놈들 다 그놈은 망해야 되고 죽어야 되고 그런 세상에서 없어져야 될 존재인데 왜 내가 그들에게 갑니까? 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까? 나는 싫습니다. 하나님 당신은 틀렸어요. 내가 맞아요. 하고 요나는 하나님 앞에 반항하면서 자기 길로 떠나잖아요. 그러나 그가 깊은 속 스올의 뱃속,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을 때 그는 자기가 잘못됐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은 주여 구원이 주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에 이르시기를 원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내가 잘못됐군요. 하나님은 옳습니다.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 우리가 그러므로 깊은 곳으로 들어갈 때 내가 비로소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는 것이에요. 나는 사랑이 없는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의 사람들을 이용해 먹으려고나 하고 돈벌이의 대상으로나 보고 그를 나의 부속품처럼 여기지 내가 그를 하나의 사람으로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죠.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을 내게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형제로 보고 이웃 내 부모로 보고 그리고 그리스도로 볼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깊은 곳으로 갈 때 우리는 주님의 제자, 사람을 낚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깊은 곳으로 가서 서로 다정하게 이름을 불러줄 때, 서로가 서로 얼굴에서 주님을 볼 때, 부모 형제를 볼 때, 한 인격, 한 생명으로 대해줄 때 서로가 서로에게 꽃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이 되는 것이고 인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럴 때 우리는 사람을 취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기도합시다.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한 인격 생명으로 천하보다 귀한 존재로 여기시고 십자가에 죽으셔서 구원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서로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인격으로 그리스도로 보게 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사랑이 부족하오니 주의 사랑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